안녕하세요, 묘정남입니다. 산에 와 있는데 여기 계신 분을 이장을 모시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칠성판에 사전 준비 작업 좀 하겠습니다. 자, 파묘를 시작했습니다. 흑살이 굉장히 좋습니다. 흑살이 아주 상당히 좋으세요. 한 35년 되셨다는데 유골 상태가 어떨지 한번 궁금해집니다. 네, 흉대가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. 정성껏 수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나이롱이 아주 그대로 있어 가지고 아주 일하기는 좋습니다. 자, 사전 준비 작업은 다 마쳐놨습니다. 그대로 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를 다 정렬해서 마쳤습니다. 그래서 다시 수의를 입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수습을 해서 모시고 가고 있어요. 아까 개장을 모신 분을 이장을 모시려고 지금 자리를 합장을 모시려고 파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광중을 모실 자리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렇게 수습을 해서 모셨으니까 이제 이분을 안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장을 모시고 있습니다. 자, 취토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석회를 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평장묘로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. 이분들은 제사를 모실 준비하고 있고요. 잔디까지 잘 심어서 잘 됐습니다. 아, 오늘도 묘정남 열심히 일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